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참신하면서도 어떻게 보면 또 대단한 새끼다라고 느낄 정도의 그런 컨텐츠를 가져왔습니다. 캠을 키면은 이 화면이 보이죠? 자, 이게 바닥이라고 볼 수 있지만은 이거는 제 서랍입니다. 제가 쓰고 있던 서랍을 떼온 겁니다. 그럼 이걸로 뭘 할 거냐면은 키보드를 하나 샀어요. 여기 보시면은 4세대 광축의 완벽 방수 게이밍 키보드라고 있어요. 자, 여기서 키보드를 제가 리뷰를 하려는 게 아니라 이게 중요합니다. 완벽 방수. 자, 완벽 방수가 중요해요. 그러면은 제가 완벽 방수 게이밍 키보드를 가져오고 서랍을 뜯어왔다. 자, 그러면은 무슨 뜻일까요? 그렇죠. 이 키보드를 물에 담글 겁니다. 제가 뭐 협찬이나 광고 절대 받은 거 아니거든요. 언급을 하면 또 협찬이 들어올 수 있으니까 사장님한테. 여기가 이제 마이크로닉스 회사에서 만든 완벽 방수 키보드입니다. 자, 완전 새 거예요. 완전 새 거. 자, 딱 빼면은 그냥 뭐 일반적인 그냥 키보드예요. 검정색으로 돼 있는 키보드고, 소리는 약간 청축이랑 비슷한 소리가 나긴 하는데 청축은 아니고 광축입니다. 그리고 이거 제품 보증서가 있는데 이게 좀 대단합니다. 침수 보증이 돼요. 이 회사에서 만든 키보드가 얼마나 이 완벽 방수에 자신이 있냐면은 물에 넣어가지고 키보드가 고장났어. 그럼 우리가 보상해줄게. 이 보증서예요. 만약에 물 넣었는데 고장나면 이제 컨텐츠 종료고요. 연결이 되었습니다. 자, 이거를 이렇게 하고 한번 게임을 해볼게요. 왜 이렇게 잘해? 어? 뭐 똑같은데? 아니, 내가 쓰던 K70 그거랑 뭐 다를 게 없는데? 아주 잘 됩니다. 반응 속도 느리고 그런 거 하나도 없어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물을 부어볼 거예요. 이게 뭐냐면은 섬유 유연제 통인데 다 써가지고 세척한 다음에 물을 받아왔습니다. 갑니다. 아, 잠깐만. 아! 좆됐다. 이거 삐처리해주세요. 잠깐만요. 아, 이거 그걸 안 했다. 이게 완전히 방수가 되는 서랍이 아니에요. 그냥 서랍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모서리 부분을 좀 메꿔놔야 되는데, 아니 그걸 까먹고 씨. 자, 이렇게 이제 서랍 틈새를 물 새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가장자리 쪽을 작업을 좀 했습니다. 이제 이 상태에서 물을 부어보도록 할게요. 씨발, 적셔 그냥 적셔. 자, 지금 이 <laughs> 물이 이 밑에 쪽까지는 잠겼거든요. 그래서 더 잠기게.
수분.
아, 물 샌다! 잠깐만, 잠깐만. 괜찮아요, 여러분들. 원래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예요. 일단 오른쪽 다, 아씨, 왼쪽 샌다. 잠깐만요. <laughs> 일단은 물을 좀 받쳐야 돼. 물을 좀 빼든 거야겠다. 버려, 버려. 일단 버리고. 야, 내 모습.
아니, 물을 헤드셋에서 버려버려갖고. 자, 여러분들 먹먹해도 이해해주세요. 이거 전달용으로 일단 쓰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약간 작전을 좀 바꿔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하면 될걸. 비닐을 씌우면 될걸. 벌써 세팅 다 했는데. 자, 그러면은 물을 다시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직까지는 뭐 고장이나 뭐 그런 건 없습니다. 자, 이게 밑으로 경사가 좀 져 있기 때문에 이거를 밑으로 좀 해서 더 잠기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되면은 키보드가 이제 거의 잠겼어요. 물을 더 채워볼게요. 지금 밑에 쪽은 거의 한계선까지 다 차버렸어요. 더 이상 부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 키보드 뭐 아주 잘 됩니다. 그리고 축 소리가 존나 신기해요. 이게 물이 잠겨서 그런가 흑축 곱하기 흑축 곱하기 흑축 같은 소리가 나거든요. 네, 이런 소리가 나고요. 그래서 이제 고가 한 판만 좀 달려볼게요. 고가. 자, 키 살살 눌러야 돼요. 세게 누르면은 저 쏟아집니다. 이게 바로 이제 어비스에서 하는 그런 카트 느낌인가 싶기도 합니다. 오, 아, 너무 졸라 잘 돼요. 오. 자, 키보드가 이상이 있거나 그러진 않아요. 전혀 그런 문제가 없습니다. 자, 모처럼 이제 지금 물이 잠긴 상태에서 게임을 하는 거기 때문에, 자, 우리가 이제 이거를 실제로 느껴봐야 돼요. 영화관 가면은 4DX, 뭐 3D 이렇게 있잖아요. 실제로 어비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느낌인지. 자, 딱 들어왔는데 지금 여러분들 핸들에서 물이 느껴져요. 핸들에서. 이야, 이게 어비스구나. <laughs> 아이고, 야, 이거 수온이 아주 그냥 차갑네. 이 차가운 곳에서 지금 레이싱을 했던 거였어? 이야, 이거 뭐, 어우! 이게 진짜 여러분, 물이 실제로 튀어요. 이제 어비스에서 <laughs> 게임을 하는데 물이 실제로 튑니다. 이야, 화장실 좀요. 자, 여러분들 아주 지금 재밌습니다. 이게 여름에 하면은 더더욱 좋을 것 같아요. PC방에 있으면은 손도 씻고 할 수 있는 아주 그냥 화장실 갈 시간에 게임 한 판 더 한다 이런 느낌으로 마케팅을 하면은 PC방 사장님 이거 제가 무료로 아이디어 드린 겁니다. 다음에 가보도록 할게요. 자, 님프도 바닷속으로 들어가거든요. 한번 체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아직 바닷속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뭔가 시원한 공기만 느껴져요. 제 손끝에서도 그냥 시원함이 느껴지고 있거든요. 오. 야, 이게 그런 저녁에, 님프 테마의 저녁 이런 딱 느낌이구나. 아우, 좋습니다. 이게 키 누를 때마다 물이 튀겨가지고 얼굴에 나오거든요. 자, 물속에 들어가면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손끝에서 물이 첨펑첨펑 튀기고 아주 그냥.
자, 이렇게 님프를 간접적이게나마나, 아이 뭐 씨발 뭔 소리야, 간접적이게 한번 느껴봤습니다. 자, 저는 항상 궁금했습니다. 이 갈빙이 빠지면은 이 갈빙이 얼마나 차가운지, 갈빙의 수온은 얼마나 되는 건지, 지구 온난화가 어느 정도 심각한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 빙하 위에 올라가 있어서 그런지, 이 손끝에서, 이 손 아래에서 고장나는데요? 아, 절대 방수는 아니고 1.5m 수심에서 30분 견디는데 30분이 넘어서 뒤진 거라고요? 보증서, 보증기간 책정은 구매일을 기준으로 하여 구매 영수증 또는 구매 내역서를 반드시 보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무상 서비스 기준, 제품 공급 후 보증기간 내에 제품의 품질 불량 등으로 문제 발생 경우 AS 지원합니다. 제품 구매 후 15일 이내 왕복 택배 비용 당사에서 전액 부담. 나 이거 6시간 됐는데. <laughs> 유상 서비스 기준, 소비자의 과실, 취급 부주의, 개조, 낙하 등. 개조가 해당이 되네. 야! 야! 수냉 키보드 팝니다! 사장님, 만약에 보고 계시면요, 다른 것도 테스트 해보고 싶어요. <laughs> 에이, 이거는 싸서 그래. 싼 건 싼 이유가 있어. 싸서 그래. 자, 그러면은 나가고 싶은데. 아, 이 갈빙에 갇혔노. <laughs> 씨. 나가! 나가! 아니 잠깐만, 이거 지금 말랐으니까 다시 켜보자. 자, 불이 켜지면 되는 거예요. 갑니다. 오! 된다! 아, 뭐야. 아, 되네. 잠깐만, 이러면 물을 다시 받아야 돼? 그냥 안 할게요. 안 할래요. 자, 다행히 여러분들 키보드 불량이 아니라 솔직히 저처럼 <laughs> 물속에서 하는 사람은 없잖아요. 일시적인 뭐 그런 거였고 합선이 일어나거나 그러진 않았습니다. 다행히 구독자분에게 또는 시청자분들에게 정상 제품을 드릴 수 있게 됐네요. 그 혹시 <laughs> 사장님 저 이거 협찬해 주시면요, 제가 수영장 가서 동호 형이랑 코미시랑 항제랑 물속에서 카트 한번 해볼게요. 댓글 남겨주세요. 잠수? 잠수는 산소탱크. 아, 산소탱크 사장님, 산소탱크 지원해주시면은, 요즘 이제 산소가 중요하잖아요. 공기도 돈 주고 사는 시대이기 때문에 산소탱크도 협찬을 해주신다면은 저희가 컴퓨터요? 아, 컴퓨터 사장님들 방수가 되는 컴퓨터 해주시면은 제가 그 안에서 물속에서 하는 그런 영상을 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수영장 사장님, 혹시 수영장 장소 좀 빌려주신다면은 제가 수영장에서 컴퓨터를 하는 걸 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수영복 사장님, 수영복 제가 입어도 이쁜 디자인이 있다면은 저를 협찬해주시면은 제가 입어도 이쁜 핏을 보여줄 수 있다, 그런 목적으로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이크 사장님, 방수가 되는 마이크 제가 이거 2년 썼거든요. 이게 너덜너덜해진 이유가 제가 이거를 유튜브 2만 명 때부터 써왔던 겁니다. 2만 명 때부터 의미가 있는 헤드셋이라서 제가 함부로 안 바꾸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쓰고 있는 겁니다. 일단 뭐 키보드가 다시 돼서 다행이네요. 이걸로 게임 한번 해볼까? 이거 괜찮은데 나름 키감이?